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영상 업로드하는 거고요. 자, 자 여기, 아 여기에 이런 파란 로봇 같은 거 있죠? 요거 몸, 이거 몸통, 몸통 로봇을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요 오렌지 볼 있잖아요. 이거를요, 여기 이 부분이랑 여기 튀어나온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워줍니다. 그리고 고개를 잠깐 올리고, 그리고 요 애플봇은 여기에다가 여기 홈에다가 이 돌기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여기 파인봇도 이 돌기 부분, 홈 부분 같이 쓱 끼워줍니다. 그리고 요 팔꿈치를요, 이렇게 이렇게 굽혀줍니다. 이렇게 이러고 굽히면 좀 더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이거 뒤로 돌리고요. 뒤로 돌리고요. 요거 요런 딸기봇 있잖아요. 이거 날개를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 드러낸 부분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홈에 맞춰서 여기, 여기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쪽 홈에다가 이거를 하기 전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거를 홈에다가 껴줍니다. 그리고 얘를 닫아주시고요. 아, 이게 많이 흔들거릴 수 있어요. 그 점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네, 요거 네, 두 개 남은 이 후로티로봇 얼굴을 얘를 전혀 눕혀야 돼요. 그리고 발을 이렇게 뻗게 발을 이렇게 뻗게 만들어주고요. 요 놈은 여기 비어있는 부분, 여기, 여기 비어있는 부분, 음, 여기 돌기, 여기를 이렇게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꽂아줍니다. 꽂아주시면은, 꽂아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떤가요? 멋지지 않나요?
꺼지지 않나요? 어, 이렇게 빼주고요. 발 얘도 빼주고요. 가슴 쪽에 얘도 빼주고, 어, 어, 고정대가 떨어졌네요. 이게 고정대예요, 고정대. 똑같이 또 팔을 빼주고요. 그리고 팔을 빼줍니다. 아니, 뭔가 부품들이 좀 잘 떨어지는 경험이 좀 있어요. 네, 여기서 머리를 이렇게 빼주고요. 얘를 이렇게 올려주고, 얘를 이렇게 돌려서, 얘를 이렇게 꺾어줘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를 이렇게 해주면은, 그리고 얘를 이렇게 들려내주면은 이렇게 제트기로도 변신됩니다. 파이트 이글이라고 불리죠. 그리고 여기서 얘를 이렇게 얘를 들려주고 이거를 이렇게 내려주고요. 얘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는 또 이 베리봇의 날개를 잠깐 빼줘야 돼요. 이 베리봇의 날개를 잠깐 빼주고, 아, 애플봇 머리가 날아갔네요. 머리가 날아가서 이 친구를 껴주고요. 얘도 이렇게 껴주. 여기서 이 애플봇이랑 반대쪽 팔에 파인봇을 잠깐 빼주면 얘는 어 자이언트 로봇 모드로도 변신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 팔을 고정하는 이 부품도 필요합니다. 얘를 이렇게 꽂으면은 몸쪽이랑 연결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제가 여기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자이언트 로봇 모드로도 만들어 보면은 이 볼 조인트 그리고 여기 이 브라켓 부품에다가 이걸 이렇게 꽂아줍니다. 반대쪽도 여기 브라켓 부품, 여기에 돌기 이렇게 쓱 꼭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 팔들을 이쪽에다가 마지막으로 꽂아주면은 이렇게 자이언트 로봇 모드가 완성됐습니다. 그냥 합체하기 전에 어, 숨겨진 변형이라고 보시면 돼요.